탁구 안녕하세요. 탁구 로봇이 놀고 있다. 그러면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 탁구 로봇을 하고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 자기
그래서 지금 내려왔는데 연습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로봇가 비고, 비었으면 무조건 로봇하고 연습해야 돼요.
여기에서
그리고 자기가,
닫아버리면 안 돼.
자기가 배웠던 기술을 더 정확도 있게 파워가 있게 연습하기에 탁구 로봇만큼 좋은 스승은 없습니다. 자, 일단
저기 문을 저기 보면 되지.
어, 제가 오른쪽 엘보가 와서 two bound 스톱, 스톱 보여드릴게요.
애를 닫아버려.
Two bound 스톱. 지금 하이전 커트를 넣었어요. 하이전 커트. 맞자 말자 two bound. 커트가 많아요. 되면 커트예요. 바로 가라앉죠? 커트가 많은 거 스톱.
맞아. 그래서 이게
요령은 착지점, 착지점에 따닥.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착지하는 지점에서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너같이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아예 춤춤해.
아이씨, 다시.
면을 살린다는 그렇지.
최대한 two bound로.
아니야,
뜨면 안 되죠?
이게 면이 빨리 지나가는 거야.
Two bound. 이렇게. 빠르고 낮게.
어, 나한테 그냥 기다려서 얹어서 얹어서 겨드랑이를 그렇지.
최대한 라켓 눕혀주면 되죠. 아이씨, 안 넘어가.
근데 그 네가 빨리 세게 빨리 하려고 이렇게 되면
Two bound로. Two bound로.
너 멀리 오지 말고.
다리 움직이면서
그렇지. 근데 그게 익으면 시스템은 드라이브가 돼버린다고.
연결 동작으로
더 열어줘야 안 열어줘. 면을 많이 열어줬어야 되는데 돌려니까
다리까지 들어가면서
네가 이거 녹아.
아이씨,
얘를
포인트가
얘는 떨어지려고 그러면 안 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착지점. 착지점을 잘 봐야 돼. 착지점. 아이씨.
완전히 여기다 얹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만큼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야.
투바운드로. 투바운드.
그렇지. 그래서 내가 스푼으로 드라이브가 딱 빨리 오고, 그러니까 넓게 나가고 천천히 가보는 거지. 이게 빨리 지나가는 거라.
툭 들어줘. 들어줘, 들어줘.
여기 진짜 세게 아파. 그러니까 너는 공을 이렇게 있다가 쫓아 나오는 거야.
백드라이브 해볼게요. 백드라이브. 이거 안 하다 그러면
나오고 안 같은데 나오는데 세게 빨리 나오는 거야. 쳐버리는 거야.
최대한 공을 늦게 보낸다.
조금 더 기다려야 돼.
엄청 올려줘야 돼.
그렇지.
올려줘. 포물선.
너, 너 혼자 하는 식으로
다리 누르고 팔만, 팔만,
지금도 쫓아 나와가지고 들 들어줘 버려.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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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천천히 맞아야 돼.
커트가 아무리 세도 백드라이브 다 이깁니다. 내려줘서 머리까지,
오! 지금도 너무 빨리 나오고.
머리까지.
지금도 빨라. 공을 쫓아 나온다니까.
오면서 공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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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잡아, 잡아, 당겨서 잡아, 잡아, 잡아,
좀 많이 매달리면 그렇지. 그러니까 못 받으니까 점점 더 빨라지고 힘이 더 들어가는 거야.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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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자꾸 저 서브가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세지고 빨라지게.
공 올 때 당겨, 공 올 때 당기세요. 공 올 때 당겨, 공 올 때 당겨서 박자.
또 옆으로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엘보 와서 왼손으로 할게요.
엄청 올려줘.
자꾸 쫓아나가는 습관이 있어.
당겨서 힘 빼.
그렇지. 거기서 이제 스냅을 네가 주면은 드라이브가 되는데 자꾸 쫓아나오고 내준다니까? 가볍게 당겨줘야. 그렇지.
올 때 당겨. 공 올 때 당겨.
그렇지.
공 올 때 당겨.
그러니까 이제 당겨서
스톱 다시 보여줄게요.
지금이 조금 빨리 나와.
투 바운드.
빨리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지.
들어준다. 들어준다.
쏘리.
들어준다. 들어준다.
뭐야?
자,
이렇게 쫓아나오는 경우가 하나도
자 다시 포, 포핸드 보내, 포핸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맞는 것보다도 이렇게 있다가
자, 포핸드, 포핸드
이렇게 밀어버리고
요령을 보여드릴게요.
공이 내가 이렇게 붙잖아? 그러면 공이 여기 오잖아. 그러면 얘를 여기서 막으면 튀어나가는 경우가 많아. 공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들어와서 여, 여기서 얘를 그냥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야.
어, 착지점.
회전은 그래. 더, 더 숙여서.
아, 착지점을,
네가 이 밖에서 와야 들어와야 된다고 공이. 네가 모르는데 여기 왔는데 여기서 나가는 게 아니라 밖에서. 그렇지. 봐.
아, 이거 뭐야, 이거.
소리. 손 맞았어. 이렇게 있다가 보면 여기 아유 손 맞이야. <laughs> 내가 지금 손이 지금 또 손 맞았어.
다시, 다시.
이렇게 된다고.
제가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얘는 바닥.
길.
아, 때리는 게 아니라, 어? 때리는 게 아니라 이 각도로, 이 각도로 밀어, 그냥 밀어버리는 느낌.
자, 공이
그렇지.
최대한 엔드라인 끝에, 엔드라인 끝에,
니는 니는
엔드라인 끝에만 맞추고 있어. 올 때 당겨, 올 때 당기고,
박장이야.
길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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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드라인, 엔드라인 좋아요.
어, 지금 아닌데?
합격, 합격, 좋아,
이게 아니라 되긴 되는데 이 느낌, 이 느낌.
좋아, 좋아.
되면서 되면서 약간 밀어주는
아, 나갔어? 길어.
이런 느낌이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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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부드러운 느낌. 너는 얘를 힘을
합격, 좋아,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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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그렇지. 나오면서 쭉, 나오면서 쭉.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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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음. 그렇지. 약간 이거 이거 이렇게 안 느낌이 세워도 되지 않아? 세우면 나오는 거야.
길었어. 합격, 합격.
어!
엔드라인
야, 이 자세에서 이렇게 되면
여기에 맞추세요. 여기, 여기 정답이에요.
외곽이
합격,
어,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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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근데 왼발을 들면서
자, 여기서 푸시, 푸시 그대로, 푸시도 길게,
왼발을 들면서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는데 깔려야 되는데
엔드라인, 짧아, 그렇지, 길게, 쭉 밀어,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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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있다가 봐봐 일어섰잖아. 빨리네.
엔드라인 근처,
나는 위에서 치고 까닥이네.
엔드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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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어. 빠르다 그러면 일단 상회전도 그렇고 얘 회전도 그렇고 회전
푸시, 푸시, 푸시. 아, 이거 회전이 이상한데?
너도 깎이는 거 아니야. 깎이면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엔드라인, 엔드라인, 엔드라인,
오!
엔드라인, 푸시, 푸시, 푸시 직선, 엔드라인. 공이 올 때 땡기세요. 공이 올 때 땡겨. 땡기고, 땡기고 나가.
내가 세워서
땡기고, 땡기고 나가.
그렇지. 더 밖에서.
길게, 길게.
아, 이 밖에서 이런 식으로.
길게. 짧아요? 짧아. 길게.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지.
짧아.
아, 우와.
좋아.
이런 식으로.
약간 짧아.
그렇지.
길었어. 엔드라인 쪽으로.
얘를 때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가지 말고 공이 오는 이기 일로.
짧아. 자, 포인트로 해볼게요. 민볼입니다, 지금. 민볼이니까 약간 드라이브 하고 나서 민볼이에요. 각도를 좀 해주고.
힘을 안 가한다니까?
엔드라인. 자,
내가 회전 공을 그냥 밀라고.
엔드라인.
이렇게 했다가
엔드라인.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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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길게.
이게 더 중요한데 얘를 때리려고 그러면
짧아요. 짧아. 그렇지. 좋아요. 합격. 짧아. 짧아. 짧아.
아, 이거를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밀면은
합격. 짧아. 좀 짧아. 합격. 짧아.
이거 있어, 이거.
좋아. 합격. 짧아. 좋아.
때리는 사람 때리는데 아니, 이걸 그거 해보려고 그래서.
합격. 합격.
그러니까 전 선수들이 다 일반인은
짧아. 아, 길었어. 자, 엔드라인 쪽으로. 자, 대각선. 대각선으로 보낼게요. 저쪽으로. 더 기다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합격.
안 나오면 해도 되는데 얘가 카트가 조금만 먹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합격. 아이, 칠십, 팔십 점, 칠십, 팔십오, 구십, 구십, 팔십오, 구십오, 구십, 구십, 아, 구십오 점, 구십칠 점,
그럼 얘 때리면 밖에서 때려야지. 그리고 아니 여기 이렇게 맞춰야 돼. 아니니까 여기 맞추는데 여기서 이렇게 밖에서 나와 내가. 어차피 회전 회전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안쪽에서 오!
칠십 점, 오, 구십오 점, 구십팔 점, 칠십 점,
그렇지. 이게 안쪽에서 역회전이 먹잖아.
육십 점, 구십 점, 구십오, 구십팔. 엔드라인 맞춰야 돼. 지금 엔드라인 맞추고 있어.
그러니까 형이 얘기한 그 리시브 방법이
대각선 구십팔, 구십칠,
결국 이렇게 나오는 거라니까.
구십팔,
여기 잘 맞으면 이렇게 이쪽으로 나와버리네.
구십오, 구십구.
내가 더 뺄 수도 있어.
좋아요. 직선 스트레이트. 좋아. 점수를 매겨보는 것도 괜찮아요. 구십오, 구십오, 구십, 팔십, 팔십삼, 팔십오,
너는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가격으로 시작이라 그게 잘 안 돼.
구십, 구십이,
밀어. 그렇지.
구십삼, 구십오,
그렇지.
구십팔,
밖에서 나와서 이래.
어, 백 점. 여기 흰선 맞으면 백 점이에요. 백 점.
가격을 하면 안 돼.
대각선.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는 건 언제?
깊숙하게.
지금 이렇게 보내주는 건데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했거든.
깊숙하게, 오케이.
그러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요령은 그거라고.
그 형은 나도
구십, 구십오, 아이씨,
그렇지.
오! 이게 형이 얘기하는 거지.
구십오,
나는
구십삼,
그냥 밀어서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짧게 떨어지면서 와서 그렇지.
팔십팔. 아,
요령은 이건데
궁금하신 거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야,
나는 이거 어떻게 배웠냐면
궁금하신 거 질문 주시면 네 명 남았네. 질문 없습니까? 까불고 있네. 까불고 있네. 아이씨, 망했습니다.
차버린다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해주시고. 까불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보통 여러
감사합니다.
응. 그러니까 여기가 길게 오면
어.